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유적지 TOP10. 10위 이스터섬 모아이 석상 칠레. 수백 개의 거대한 석상 여전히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 9위 스톤헨지 영국. 누가 왜 만들었는지 아직도 논쟁 중인 거대한 석기 유적. 8위 파르테논 신전 그리스. 서양 문명의 시작을 상징하는 고대 그리스의 혼. 7위 앙코르와트 캄보디아. 세계 최대 사원 복합체, 사원의 도시라 불리는 이유가 있다. 6위 페트라 요르단. 암벽에 새겨진 장미빛 도시. 영화 인디아나 존스 촬영지로도 유명. 5위 타지마할 인도. 사랑이 만든 기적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 중 하나. 4위 마추픽추 페루. 해발 2400m 잉카 문명의 유산. 본 순간 숨이 멎는 경관. 3위 만리장성 중국. 수천 킬로미터 이어지는 거대한 성벽. 인간이 만든 최대급 구조물 중 하나. 2위 로마 콜로세움 이탈리아. 고대 로마의 상징. 매년 수백만 명이 찾는 세계 최고 인기 유적지. 1위 이집트 피라미드 이집트. 인류 문명 그 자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유적지의 왕. 당신은 어디까지 가봤나요?